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어떤 결말을 만드시겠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결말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언가에 이미 실패했거나 또 아니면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사람에게 위로하고 격려할 때에 사용하는 말입니다. 물론 어떤 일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그 과정이 어떠한가는 아주 중요합니다. 바른 방향으로 바른 노력들로 그 시간들을 채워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결말보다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말에는 모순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말보다 과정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결국 그 말 또한 좋은 결말을 위해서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이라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과정을 중요시하고 있는 말이지만 결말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말이다라는 것이죠. 일 년, 이 년 무언가를 열심히 노력하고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에게 아직 좋은 결말을 맺지 못했더라면 우리는 괜찮아, 결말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니까 지금 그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더 힘을 내도록 해 라고 우리는 그렇게 위로하곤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가운데 누군가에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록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음에도 좋은 결실을 맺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방법이 잘못된 게 아닐까? 네 길이 아닌 게 아닐까? 이렇게 우리는 말합니다. 그래, 네가 그렇게 한 가지에 십 년, 이십 년 몰두했기 때문에 너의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실 거야. 물론 하나님 그렇게 보실 수도 있죠. 그러나 그 사람에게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좋은 결말을 맺었는가 맺지 못했는가, 우리는 그것에 주목한다는 것이죠. 결국 사실은 결말보다 중요한 과정은 없다 라고 하는 것이 조금 냉정해 보이지만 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특히 우리 신앙의 영역에 있어서, 우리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더욱 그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얼마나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고 얼마나 많은 말씀을 읽으며 살아가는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분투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았음에도 내 안에 참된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그것을 좋은 결말이라 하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에도요, 과정은 화려하지만 결말이 비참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빌라도입니다. 빌라도라는 인물은 당시 로마로부터 유대 지역을 관장하도록 총독으로 임명받은 사람입니다. 이 총독이라는 사람은요, 당시 자기가 관장하는 지역의 사형 집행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최고 의결기관의 판결을 뒤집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죠?
종교적인 영역에서도 대제사장을 임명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와 사회, 종교, 뭐 사법적인 영역 모든 분야에서 가장 최종적인 판결을 누가 내리느냐? 이 총독이 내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빌라도라는 사람은 유대 지역에서 위에 누가 없을 정도로 가장 최고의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 의해서 제소된 예수님의 재판을 빌라도가 맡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문제였고 사형 집행에 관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판을 진행하는 가운데 빌라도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본문 앞에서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에서 빌라도는 예수님과 대면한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어본 본문 사 절과 육 절에서도 또다시 강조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 그리고 급박하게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 그, 그 와중에도 빌라도가 계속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마침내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 그 사실이 무엇이냐면, 아, 예수님은, 이 사람은 저들의 왕이 맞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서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 사람이 너희의 왕이라고 자칭한다 하여서 고발하였는데 내가 이 사람과 대화를 나눠보니 이 사람은 너희의 왕이 맞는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빌라도는 재판장으로서 죄인으로 고발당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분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진정한 왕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유대인들로부터 예수님을 변호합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에 대해 깨닫게 되는 과정이 어떻습니까? 완벽할 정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절체절명의 때에 그로 하여금 예수님을 만나게 하셔서 그분과의 대화 속에서 그분의 어떤 존재를 깨닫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세상 앞에서 그분을 증거하게 하시는구나. 그의 과정을 보았을 때 누가 그와 같은 경험을 또 할 수 있을까? 너무 부러울 정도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수많은 군중 앞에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백성이 맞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빌라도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의 결말이 어떻습니까? 십육 절에 표현되기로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의 과정 가운데 그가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깨달았던지, 그가 얼마나 예수님의 무죄하심을 열심히 항변하였던지 그것은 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게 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래서 매번 예배 때마다 이렇게 그에 대해서 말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다. 우리는 그의 결말을 그렇게 기억합니다. 왜 빌라도는 자신의 결말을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을까요? 왜냐하면 빌라도는 예수님보다 내가 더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선택하는 그런 삶보다 지금 나의 삶을 더 윤택하게 닦아가는 것이 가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총독 빌라도는요, 군중의 마음을 얻어야만 했던 사람입니다. 중앙정부로부터 신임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이 관장하는 지역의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더 좋은 지역을 담당할 수가 있게 되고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예수님에 대해 깨달았지만, 이 사람이 죄가 없는 사람임을 내가 알지만 재판장으로서 무죄를 선고하는 것보다 이 사람을 저 군중이 원하는 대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것이 더 나에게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 사람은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군중들은 당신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까? 지금 당신이 저 사람을 무죄라고 주장한다면 자신이 왕이라고 칭하는 저 반역자를 도와주는 셈입니다. 그럼에도 당신은 그렇게 판결, 판결할 수 있습니까? 라고 되묻는 거죠. 그 질문 앞에서 빌라도는 결국 내가 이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겠구나라고 결심하게 됩니다. 성경은 과정은 화려했으나 결말이 좋지 않았던 빌라도를 조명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한 사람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에 한 인물이 더 등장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인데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이 사람은 이때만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그 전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에 어떤 두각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의 이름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후에도 그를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이 사람을 사복음서 네 권 전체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리마대 출신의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열두 제자에 속한 사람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살아왔던 과정은 빌라도와는 전혀 다른 삶입니다. 진작부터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빌라도가 내가 예수님을 지금 깨달았지만 사람들 앞에서 이 사람은 죄가 없다 말한 것과는 다르게 예수님을 속으로는 믿고 있지만 겉으로 그것을 드러내며 살지는 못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듯이 누군가 그에게 너는 예수를 따르는 자가 아니냐라고 묻지는 않았지만 굳이 드러내지도 않으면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는 이 아리마대 지역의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 민족 중에서 대표자 칠십 인을 모아서 최고 의결기관으로, 지금으로 따지면 국회의원이나 아니면은 또 사법에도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뭐 대법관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빌라도만큼은 아니지만 유대 사람들 중에서는 빌라도에게 못지않게 가진 것이 많았고 지킬 것이 많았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밝혀서 자신이 이 유대인들로부터 배척을 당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왔던 것이겠죠. 그런데 그가 어느 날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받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자라고 말합니다. 그때 그는 결단합니다. 나는 그 의견에 찬성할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이다 라고 말할 때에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그곳에서 나는 그것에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내가 더 이상 이 공회에 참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이 의견을 밝힘으로써 내가 가진 기득권을 이제 다 잃어버리게 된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도 그의 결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는요, 그가 행한 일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여기서 당돌히라는 표현은 위험을 무릅쓰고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위험이 있습니까? 나는 이미 회의에서도 반대표를 던진 사람입니다. 이미 그 공회에서 나는 눈밖에 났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라도 좀 잠잠하게 눈치를 살피면서 자중해야 내가 이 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을지 겁이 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닙니다. 내 삶이 어떻게 되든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보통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요, 살아있을 때 잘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죽게 되면 장례식에 참여하는 것으로 어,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요셉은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내가 주를 위해 살겠노라. 그럼에도 내가 주를 위해 살겠노라. 내 인생이 어찌 된다 할지라도, 위험을 무릅쓰더라도 나는 예수님을 선택하겠노라 라고 결단했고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빌라도와 다르게 그가 위험을 무릅쓰고 내 모든 것을 잃게 된다 할지라도 그렇게 행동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가치가 얼마나 귀중한지, 그것이 내가 가진 것보다 더 소중한 가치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기록한 네 권의 복음서에 모두에서 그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장사 지낸 자다. 특별히요, 이때의 상황이 어떠하냐면 베드로를 비롯해서 열두 제자가 모두 도망갔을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열두 제자들은요, 무서워서 숨어 있을 때입니다. 빗장을 걸어 잠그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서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 이제 우리가 다시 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가야 하나 라고 고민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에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나아가서 내가 예수님을 장사 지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한 사람으로 명 분명하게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약속되어진 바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를 반드시 기록하여 기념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결말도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자의 삶이 이 복음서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써내려가고 계신 하나님의 그 기념책 가운데에 우리의 이야기들이 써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요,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크게는 구원이라는 우리 인생의 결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 순간, 매 상황 속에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그 모든 이야기들의 결말은 어떻게 기록되어져 가고 있습니까? 일터의 현장에서 어떤 일을 진행할 때에, 일상 가운데 누구를 만날 때에, 자녀와의 대화 가운데서 우리가 만들고 있는 우리의 결말은 하나님으로 끝이 납니까? 나로 끝이 납니까? 하나님, 이 문제는 제가 정말 뒷감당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제가 잠시 뒤로 밀어놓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믿음이 약해서 지금 이 일에 도전할 수 없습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 제 믿음이 좀 더 성장하면 그때 하겠습니다. 하나님, 상황이 좀 더 괜찮아지면 제가 할 수 있을 만할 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미루고 있는 것이, 그렇게 손을 씻으면 나는 죄가 없습니다 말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몰고 있는 빌라도의 모습처럼 우리가 행하고 있진 않은지요. 청소년부를 담당하면서 좀 가슴 아픈 것이 있습니다. 중학생이 고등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고삼이 되면 아이들이 하나님을 뒤로 밀어놓습니다. 여름 수련회를 갔다 왔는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이 벌써부터 아, 이제 우린 수련회 갈 수 없겠네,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요, 죄송하지만 부모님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나중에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지금은 공부에 집중하자. 너 변변치 못한 사람이 되면 하나님도 너를 별로 쓰고 싶지 않을 거야. 지금은 입시에 집중하고 더 영향력 있는 사람 돼서 더 크게 하나님 영광 돌려야지. 두 번째 이유는요, 학생 자신의 의지입니다. 강도사님, 저희는 별로 우리 아이에게 공부하라고 닥달하지 않는데 왜 이렇게 극성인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자녀들은요, 본대로 살아갑니다. 직접적인 가르침이든 보여지는 환경이든 보여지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마음 아픈 거는 그렇게 애들은 학원 보내놓고 엄마는 교회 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엄마는 학원으로 인도해놓고 하나님한테 하나님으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들은요, 하나님을 선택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경험이 없거든요. 지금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하면 나중에도 하나님 선택할 수 없습니다. 작은 것도 놓지 못하는데 큰 것을 쥐었을 때 어떻게 그걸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해야 할 영역은 무엇입니까? 헌금의 문제, 일터의 문제, 관계의 영역에서, 교회를 섬기는 영역에서, 자녀를 양육하는 영역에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 작은 이야기들의 결말을 맺지 못해서 전전긍긍 고민하고 염려하는 문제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공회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겠다 담대하게 고백했던 요셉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인 빌라도 앞에 나아가서 내가 예수님의 장사를 지내겠습니다. 그분의 시체를 내게 내어주십시오. 위험을 무릅쓰고 말했던 요셉처럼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내 손에 꽉 쥔 채로 놓지 못하고 있었던 것들, 하나님 내가 이것들 다 깨뜨려버리고 내가 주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하셨습니다. 내가 나의 생명보다도 네가 중요하다. 친히 그 말씀을 증명하시면서 자신을 내어주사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하나님, 이제는 내가 당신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모든 수치를 당하시고 생명까지 내어주신 주님, 이제는 내가 당신을 위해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을 깨뜨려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의 발 아래 부은 그 사람처럼 하나님, 내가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 삶 가운데 모든 것 깨뜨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심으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고백 가지고 우리 믿음의 고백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를 위해 모든 수치를 당하시고 생명까지 내어주신 주님, 이제는 내가 당신을 위해 내어드리겠습니다. 내 삶을 깨뜨립니다.